이번 영상에서는 살림에 유용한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주식 노트, 육아일지, 손글씨 연습 도구들을 언박싱합니다. 살림에 도움이 될 만한 물건들을 함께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주식 노트 매매일지로 현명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기록하며 성장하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투자 여정을 멋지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고급스러운 갈색 표지의 A4 방명록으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세요. 줄칸과 무지내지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단돈 7,900원으로 특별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기록 노트 찾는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의 맘마 기록을 위한 완벽한 선택. 우가차차 486 수유일지로 소중한 순간들을 따뜻하게 기록하세요. 우드 마그넷과 함께 특별함을 더해 10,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의 이유식 기록을 돕는 제이밀크 달콤한 파티 오렌지 이유식 일지. 혼합 이유식 레시피와 성장 과정을 꼼꼼하게 기록할 수 있어요. 2% 할인된 11,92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악필 탈출. 글씨를 수놓다 풀 패키지 세트로 예쁜 손글씨를 시작해보세요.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기록 노트.